바람만 보내요. 하루가 지나가고 또 하루가 지나도 그대 숨소리, 그대 웃음소리 아직도 나를 흔들죠. 또 아픈 내맘 모른 채 그대 눕고 있네요. 바보 같은 날. 철없는 못난 나를 한 번쯤 그대 돌아봐 줄수 없는지 알고 있죠. 내파렌들을 그대에게 아무런 의미 없단 걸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날을나 기도해왔죠. 부르른 나무처럼 끝없이 빛난 별처럼 두 바람만 보고 있는 나를 그대 알고 있나요? 아씨, 늦진것 같은데? 니가 네, 오니까지만. 혼자 연습해왔던 사랑의 고백들도 슬픈 뒷모습 박자 맞춰 그 상황까지만 아... 말... 이런 내마음을 모른 채 살아갈 테죠 기다림이 잊혀진보다 있다는 걸 슬프게 잘 알고 있죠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날을 나기도 해왔죠 불르른 나무처럼. 말없이 빛난 별처럼 또 바라만 보고 있는 나를 그대는 고 있나요 라사까지는 올라가는 것 같은데 무 묻고 싶죠 그댄 잘 지내는가요 함께하는 그 사람이 그대일게 저리주 마요 바보 같은 거 정도 부지럽돼 뿌레지만 눈물 없이 꼭한 번은 말하고 싶어줘. 좋겠다. 누구 온다? 헉, 한다고. 누구 오는 게아니라참데 아씨발. 아, 출근하나보다. 어찌? <laughs> 아, 진짜, 개, 진짜, 새끼야. 아, 숟껏해. 아, 씨발, 진짜. 부딪혀. 맞스어 싸우. 찍혀라, 찍혀라, 찍혀라. 하자. 정말, 경찰차 왔음. 야, 진짜, 째러. 지금, <laughs> 진짜, 째러. <진짜 찌러. 웃음> 아, 경찰차 아니네. <웃음> <웃음> 괜히 쩔었네. 아, 씨발. <laughs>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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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